안녕하십니까? 인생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삶의 여정에서 누구나 마주하게 되는 변화라는 주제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마치 자연의 사계절이 있듯 우리의 인생에도 여러 계절이 찾아옵니다. 새로운 시작의 봄, 열정적인 여름, 결실의 가을, 그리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어가는 겨울처럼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 변화의 흐름 앞에서 두려움을 느끼고 익숙함에 안주하려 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이 변화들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격려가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말씀을 듣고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그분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라는 말을 저는 제 삶의 경험을 통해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맡길 때 그분은 반드시 모든 것을 선하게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는 작은 실수 하나하나에 죄책감을 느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죄책감이라는 무거운 자루를 질질 끌고 다니면서는 인생의 진정한 진보를 이룰 수 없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셨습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죄책감과 정죄함을 모두 가져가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실수에 얽매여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일을 10년, 20년 동안 해왔고 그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 일을 끝내시고 우리를 다른 방향으로 이끌지 않으시리란 법은 없습니다. 우리 삶에 변화의 시간이 왔을 때 우리가 무엇을 살펴봐야 하는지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삶에 명백한 변화가 찾아왔을 때, 예를 들어 직장에서 내 의지와 상관없는 변화가 생겼을 때 우리는 그것을 싫어하며 불행에 빠져 있거나 아니면 그 변화의 흐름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 들었던 아주 지혜로운 말이 있습니다. 무언가 변하고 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 변화에 대한 나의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나는 이게 싫어, 절대로 행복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어차피 일어날 변화 속에서 고통받는 것은 자기 자신뿐입니다. 그럴 때 차라리 마음을 바꿔 이렇게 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괜찮아, 나는 이 변화에 익숙해질 수 있어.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우리의 삶은 늘 변하고 있습니다. 한때는 정말 좋은 관계를 맺었던 친구를 떠올려 보십시오. 10년, 20년 동안 자주 만났지만 지금은 거의 보지 못하는 그런 친구 말입니다. 사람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특정 시기에는 우리 삶에 꼭 맞는 사람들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 그들이 더 이상 우리 삶에 없다고 해서 그것이 나쁜 일인 것은 아닙니다. 그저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오랫동안 누군가를 도와주던 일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가 그들을 돕기를 원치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스스로 두 발로 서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제 가까운 가족 중 한 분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그분은 저희와 4년 정도 함께 살면서 마약 중독에서 벗어나 건강을 되찾고 삶을 바로잡았습니다. 저희 사역을 돕기도 했죠. 하지만 그분은 누군가가 옆에서 올바른 길로 이끌어주고 지켜봐줄 때만 잘 지냈고 혼자 있을 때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는 이미 다 큰 성인이었고 솔직히 저는 평생 그를 돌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것이 그에게도 좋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그를 돕는 것을 멈춰야 할 때가 왔습니다. 때로는 이런 결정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가 돕는 것을 멈췄을 때 그는 한동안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자신의 몫을 다하려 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 제 인생 전체를 희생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들을 돕기를 원하시지만 그들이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모든 것을 다 해주기를 원하지는 않으십니다.
아멘.
인생의 계절에 대해 할 말은 참 많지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몇몇 분들에게 꼭 필요한 핵심적인 내용들을 하나님께서 제 입을 통해 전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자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어릴 때는 부모가 모든 것을 일일이 가르쳐주지만 사춘기가 되면 아이들은 더 이상 부모의 말을 듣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자녀에게 무엇을 하라고 지시하려는 시도를 멈춰야 할 때가 옵니다. 그들이 먼저 묻지 않는 한 조언을 해주지 마십시오. 원하지 않는 조언은 잔소리일 뿐입니다. 자녀가 어리고 집에 있을 때의 관계와 10대가 되었을 때의 관계는 달라야 합니다.
점차적으로 그들 자신의 삶에 대한 결정권을 넘겨주어야 합니다. 한 번에 조금씩 서서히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권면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자녀가 여러분 인생의 전부가 되는 그런 부모가 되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언젠가 아이들은 떠나 자신들의 삶을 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모든 것을 자녀에게만 쏟아붓고 배우자와의 관계나 다른 인간관계, 취미 개발에는 아무것도 투자하지 않았다면 아이들이 떠났을 때 여러분은 매우 슬퍼하고 심지어는 자신을 떠난 것에 대해 자녀에게 화를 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자녀가 부모를 떠나 자신의 가정을 이루는 것은 성경에도 나와 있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저희 부부는 네 자녀와 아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들과 아주 가까워서 거의 매일 보거나 통화합니다. 아이들이 마치 집을 떠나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정도죠. 하지만 저 역시 아이들이 자신의 삶을 살도록 내버려두고 항상 무엇을 하라고 말하려 하지 않는 법을 배우며 많은 조정과 변화를 거쳐야 했습니다. 자녀가 여러 명이라면 각 아이와 맺는 관계 또한 모두 다를 것입니다. 각자의 개성을 존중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든 자녀가 당신과 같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바울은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들이 어떤 삶의 배경을 가졌는지 빠르게 파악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신에게 맞추기를 기대하는 대신 영적으로 성숙한 자신이 먼저 그들에게 다가가 맞추려 노력했습니다. 제 아이들 중 한 명은 모든 일에 제 조언을 구하지만 다른 아이는 어떤 조언도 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조언에 불쾌해할 아이에게는 굳이 조언하려 애쓰지 않는 법을 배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지금 자녀와 맺고 있는 관계는 시간이 흐르면서 변할 것입니다. 그러니 당신의 삶에는 자녀 말고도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자녀가 떠난 빈 둥지를 보며 5년 동안 슬퍼하는 빈 둥지 증후군을 앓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오히려 자녀가 떠날 때가 되면 기쁘게 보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가서 잘 살아라, 손주들 데리고 가끔 보러 오렴, 하지만 너무 오래 있지는 말고 농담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한 가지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것은 지혜롭지 못합니다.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부부들은 매일 모든 것을 함께 할 수 있지만 저와 제 남편은 각자의 공간이 조금씩 필요합니다. 52년의 결혼 생활 끝에 저희는 이 사실을 깨닫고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골프 치러 가면 화가 났지만 지금은 제가 먼저 골프 치러 가지 않을래요? 라고 묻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면 그들을 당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려는 시도를 멈추고 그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아멘.
저희 사역 초창기, 아직 재정적으로 여유가 없어 직원을 고용할 수 없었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한 부부가 저희와 18년 동안 함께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에 그리고 저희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그들이 저희와 함께 일하며 도와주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었기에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억지로 누군가를 설득할 필요가 없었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마음을 준비시키시면 변화는 쉽고 부드럽게 일어납니다. 그 부부는 저희와 18년 동안 모든 것을 함께 했습니다. 외식도 같이 하고 저희가 여행을 가면 아이들을 돌봐주었습니다. 정말 멋진 시간이었습니다. 한 번도 다투거나 문제가 생긴 적이 없었죠. 우리는 서로를 사랑했고 완벽한 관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계절이 끝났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갑자기 그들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짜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감정을 느끼는 제 자신에게 화가 났습니다. 왜 그런 감정이 드는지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중에도 때로 변화가 찾아오고 감정이 변할 때 왜 그런지 이해하지 못해 혼란스러웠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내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걸까? 자책하기도 합니다. 그 변화를 받아들이기까지 2년이라는 긴 시간이 걸렸지만 마침내 우리 네 사람 모두 깨달았습니다. 변화의 시간이 왔다는 것을요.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좋은 친구로 지냅니다. 그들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도 그들을 사랑합니다. 18년 동안 매일 보던 사이였지만 지금은 1년에 대여섯 번 정도 봅니다. 하지만 우리의 관계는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언제든 서로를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꺼이 변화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제 삶에 큰 영향을 준 한 문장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어리석은 자만이 언제나 해오던 것을 계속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늙어갑니다. 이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예전만큼 무거운 것을 들 수 없고 하던 일을 예전처럼 많이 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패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할 수 있는 한 활동적으로 지내십시오. 늙는다는 것은 마음가짐의 문제이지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에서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변화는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삶의 순리입니다. 만약 당신이 변화에 저항한다면 불행해질 뿐입니다. 사실 어떤 변화는 저도 싫지만 저는 변화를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변화야말로 삶을 흥미롭게 유지시켜주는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이 반복된다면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바꾸길 원하신다는 신호 중 하나는 더 이상 그것을 좋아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더 이상 맞지 않는 옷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물론 직장에서 하루 기분이 안 좋았다고 해서 당장 그만두고 다른 직장을 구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불편한 감정이 오랜 기간 지속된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변화의 시간이 온 것일까? 때로는 왜 변해야 하는지 특별한 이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저 변화가 필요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시는지 그 이유를 다 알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이 오랫동안 다녔던 교회에서 이제는 너무 많은 것을 알게 되어 당신의 지식과 경험이 더 필요한 다른 곳으로 가야 할 때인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금 있는 곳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사용하기를 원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필요로 하시는 곳에 있어야 합니다. 혹시 당신이 직장에서 유일한 신앙인이라서 그곳에 있는 것이 힘들다고 느끼십니까? 불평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그들에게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일지도 모릅니다.
아멘.
성경 전도서 3장에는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고 말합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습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습니다. 찾을 때가 있고 포기할 때가 있으며 간직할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습니다. 잠시 멈춰 생각해 봅시다. 간직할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 어쩌면 오늘 누군가는 집에 돌아가 버리기 파티를 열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래된 물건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쌓아둔 낡은 생각, 원망, 미련 같은 것들을 버려야 할 때입니다. 모든 것은 제때에 있을 때 아름답지만 때를 놓치면 그저 혼란스러운 짐이 될 뿐입니다. 혹시 무언가를 놓아주는 것을 어려워하는 분이 계십니까? 저도 나이가 들면서 어떤 것들은 내려놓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특히 기술 분야처럼 제가 더 이상 따라갈 수 없는 것들은 젊은 사람들에게 맡겨야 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하려다가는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이 사역을 해왔고 지칠 때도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계속하려 애쓰다가 결국 병이 나고 나서야 선택의 여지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때로 우리는 위기의 순간이 닥쳐야만 비로소 변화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그 전에 신호를 알아차리고 어쩔 수 없이 떠밀려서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여 변화를 만듭니다. 모든 것은 제때에 아름답습니다. 인생의 계절을 분별할 만큼 성숙해질 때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잠 못 이루는 분 계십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문제의 대부분은 해결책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잠자리에 일찍 들어야 하는 건 알지만, 물을 더 마셔야 하는 건 알지만, 은퇴를 위해 저축을 시작해야 하는 건 알지만, 우리 삶에서 하지만이라는 변명을 걷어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시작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새로운 것을 맞이하기 위해 낡은 것들을 기꺼이 놓아주는 법을 배우기로 오늘 결단합시다. 하나님께서 이미 끝내신 일에 계속 매달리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하나님께서 손을 떼시면 우리는 더 이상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계절을 서둘러 지나 다음 계절로 가려는 것도 문제를 일으킵니다. 혹시 당신은 기다림의 계절에 있습니까? 기다림에 지쳐 당신이 직접 무언가를 하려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까지 그 자리에 머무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실 때 비로소 가야 합니다. 혹독한 겨울이 있어야 봄에 해충들이 사라지듯 우리 삶에도 연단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징계와 변화의 계절을 건너뛰고 싶어 합니다. 갓 믿음을 갖게 된 상태에서 곧바로 위대한 무언가를 이루고 싶어 하죠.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을 어떤 자리에 올려놓을 만한 재능은 있을지 몰라도 그 자리를 지킬 만한 인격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제가 거실 바닥에서 20명을 가르칠 때도 지금처럼 설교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텔레비전에 나오는 목사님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이 거실에만 머물게 하실까? 내가 저 사람보다 설교를 더 잘하는데 바로 그 생각 때문에 저는 거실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설교를 못해서가 아니라 제게 교만한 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당신이 뛰어난 재능을 가졌는데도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사용하지 않으시는지 이해할 수 없다면 당신의 인격을 점검해 보십시오. 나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판단하는데 얼마나 익숙한가? 하나님께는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아멘.
우리의 내면이 외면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용하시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많은 일을 하시기 전에 먼저 당신 안에서 해야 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 저 역시 과거의 잘못된 대우로 인해 나쁜 태도를 가졌고 자기 연민에 빠져 세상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저를 계속해서 다듬고 또 다듬으셨습니다. 이제 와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저를 기다리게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만약 그때 제 모습 그대로 세상에 나갔다면 저는 스스로를 어리석게 만들고 하나님의 이름에 부끄러움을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가고자 하는 곳에 너무 서둘러 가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 안에서 필요한 일을 하실 시간을 충분히 드리십시오. 때가 되면 그분께서 당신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당신의 영적 성숙이 어떤 무대에 서서 당신의 재능을 뽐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아멘.
힘든 시기를 겪을 때 이건 너무 힘들어 라고 불평하기보다 소망을 품고 나아가십시오. 이것은 결국 선한 결과를 가져올 거야. 다 이유가 있을 거야. 이것이 나를 성장시키고 성숙하게 할 거야 라고 고백하십시오. 경험보다 더 위대한 스승은 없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신뢰하면 모든 것이 선하게 해결된다고 말할 때 여러분이 그 말을 믿는 이유는 제가 그 경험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당신의 수확의 계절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마음속 굳은 땅을 기경하십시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바로 그 굳은 땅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누군가를 용서해야 할 분이 얼마나 많을까요? 믿는 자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를 신속하게 용서하는 법을 배운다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용서는 당신의 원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 자신을 돕는 일입니다. 미움과 분노를 붙들고 있을 충분한 변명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모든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이 미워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해 보십시오. 그들을 축복해 달라고 매일 기도해 보십시오. 얼마나 오랫동안 그들을 미워할 수 있는지 보십시오. 사탄의 권세를 당신의 삶에서 끊어내는 가장 강력한 방법은 바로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계절을 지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기심을 다루고 계십니까? 아니면 더 절제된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빚에서 벗어나라고 하십니까? 건강을 돌보라고 하십니까? 당신의 삶의 계절과 싸우지 마십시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언제나 해오던 것을 영원히 할 수는 없습니다. 변화가 찾아올 때 싸우지 말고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어린 양의 생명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었음을 알 기회를 갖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당신이 어떤 삶을 살았든 오늘 여기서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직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영접하셨다면 당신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고히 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께서 저를 위해 죽으시고 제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으셨음을 믿습니다. 당신으로 인해 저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죄인임을 고백하며 제가 살아온 방식에 대해 회개합니다. 당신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원합니다. 제 삶을 당신께 드립니다.
죄에서 돌이켜 지금 이 시간 제 마음속에 당신을 영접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천국에 가게 될 것을 감사합니다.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저를 받아주시고 당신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저를 빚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큰 찬양과 영광을 돌립시다. 모든 변화 중에 가장 위대한 변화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시는 변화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 당신이 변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저처럼 아직 가야 할 길이 멀다고 느끼는 분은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변해갈 것입니다. 아직 완벽하지 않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도 나는 완전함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지만 아직 거기에 이르지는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한 가지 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20년 전의 실수이든 어제의 실수이든 모든 실수를 놓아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수에 대한 죄책감에 얽매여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 값을 치르셨습니다. 회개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놓아주십시오. 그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해 계속 나아가십시오. 변화는 계속됩니다. 저는 결혼한 지 56년이 되었지만 제 남편은 아마 20명 이상의 다른 여자와 결혼한 셈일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계속 변하기 때문이죠. 그가 저의 한 버전에 익숙해질 때쯤이면 하나님께서 제 삶에 또 다른 일을 하셔서 그는 더 나은 버전의 저에게 익숙해져야 합니다. 변화는 우리 영혼의 치유 과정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분은 우리 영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곳은 완벽하게 새로워집니다. 하지만 우리의 혼, 즉 생각과 감정과 의지는 계속해서 새로워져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져야 하고 우리의 말이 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혼이 치유되고 생각이 새로워질 때 비로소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선하심이 밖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바꿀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당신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바꾸려 애쓰다 지친 모든 분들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이제 그만 멈추어도 좋습니다. 하나님께 당신 자신을 온전히 맡기십시오. 하나님, 당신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이 되기를 원하지만 이제 제 변화의 주도권을 당신께 맡깁니다. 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삶에 놀라운 자유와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나눈 말씀이 여러분 각자의 삶에 새로운 계절을 열어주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